뚜 아이 티비 내가 밟아줄게, 지나가. 아니야, 내가 밟아줄게. 알았어. 으악! 나발 <laughs> 아, 떼지 마. 으악! <laughs> 아, <안> 떼지 말라고! <laughs> 아, 내가 밟을까? <laughs> 됐어, 건너왔어. 응, 건너와봐. 킹받쭈, <laughs> 킹받쭈. 까불지 마라. 한 번만 봐준다. 잘 밟고 있어. 알았어. <laughs> 아, <진짜. 웃음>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